그가 왔군.
흠, 딱 맞춰왔네.
그 기분이야. 카프카, 느껴져. 또 이런 감정이라니. 또!
그럼 발현해봐. 마각의 몸을.
왔구나. <laughs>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. 때가 왔다. 그 모습을 하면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? 도망칠 수 있을까?
이미 여러 번 말했어. 난 다낭이야. 난 너희의 과거와 무관해.
다낭. <laughs> 모습을 바꾸고 신분을 갈아치우면 지난날의 죄가 사라질 줄 알았나? 넌, 넌 죽음을 치른 적조차 없다. 그런 고통을 겪게 해주겠어. 다낭, 내게 죽음이라는 고통을 알려주마.
아, 그건 안 되지. 오늘 넌 아무도 못 죽여. 수배자, 넌 나랑 같이 가야 하거든.
경원의 부하놈이군. <laughs> 경원이 내게 상황을 잘 살피라던 말은 없더냐.
어이, 멀리 떨어져. 내 검은 사람 안 가려. 어? 그 모습 왠지 낯이 익은데?
조심!
숨지 마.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.
멈춰! 너!
애송이, 내가 소개하지. 네 뒤에 그자는 십 대 죄악을 저질렀다. 선주를 배신하고 혼란을 야기한 자, 영원히 추방당한 죄인, 비리아더라 용존, 음월군. <laughs> 어때? 선주의 침입자가 헌터뿐인 줄 알았나?
그렇다면 둘 모두를 장군님께 심판받게 해주지! 네 악명은 익히 들어 알고 있다, 음월군. 스텔라론 헌터의 중범죄자까지 선주에 굴러들어오다니.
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. 선주에 온 건 친구들의 안전을 확인하기 위해서야.
헛소리! 변명은 유폐옥에서 하시지!
비켜.
좋아, 좋아, 그거지. 음월, 네 친구들을 다시는 못 볼 수 있겠는걸. 그들은 지금 고전을 치르고 있거든.
다물어! 너도 빠...
자, 불을 좀 더 붙여볼까, 카프카.
블레이드, 잘 들어. 속박을 풀어줘.
그럼 시작할까?
항복하시지!
초조함이 느껴지군.
기안의 파멸! 어째서 이런 애송이한테 쩔쩔매는 거지?
무방. 마치 세븐스 쪽 상황은 괜찮은 건가? 속전속결로 끝내야 해.
확실히 만만치 않은 상대군. 너희를 잡아두려면 이 방법밖에 없겠어!
이 검, 정말 익숙한데 그 여자가 가르친 솜씨인가? 그렇다면 답이란 없다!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. 아, 싸우고 싶지 않았지만 하늘이 노했군. 속전속결!
아, 부탁을 접어. 아직 더 싸울 수 있어!
됐어. 다들 잘 들어. 이제 그만둬. 어때, 블레이드? 만족해?
흠.
방금은 뭐지?
큰 임무를 모셔가기 위해 약간의 준비 작업이랄까? 어찌됐건 나부 장군을 블레이드와 너희 둘에게 웃음거리로 만들 순 없잖아?
경원.
장군!
그대들이 오랜만에 선주에 왔다곤 하지만 늘 어색하군. 예정을 생각했다면 내게 먼저 알려줬어야 하네.
내가 해야 할 일은 다 했네.
음, 다 했지. 선주에 도움을 준 건 정말 고맙군. 이자를 데려가시게. 이번엔 못 본 척 눈 감아주지.
장군, 전!
지금 그런 말할 때가 아니네. 오랜만일세, 친구.
전 그가 아닙니다.
음, 미안하게 됐군. 자넨 아직 못 가. 열차 친구들이 인연경에서 기다리고 있네. 같이 가지 않겠나?